배는 그대로 있네. 이거 배야?
스테판 좋은 LG 트윈스 옷. 아?
이건 배잖아.
아니요.
배.
여기 오른쪽 샤브샤브.
어? 음식점을 위주로 하네. 어.
Ich hab, weißt du nicht, ich habe da aus dem Fenster geguckt und gelesen.
저쪽 얘기하는 거구나.
Da, 저기.
어, 저기 있네.
야구.
4층.
그럼 혜선.
네.
혜선 어떤 야구팀 좋아요?
저는 야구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는 축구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아, 오케이, 혜선. 어떤 야구팀 좋아요?
저요?
<laughs>
저는 야구를 좋아하지 않아요. 여보는 운동도 안 좋아하잖아.
아니요.
내 센터 가서 운동도 안 하면서 운동센터를 마누라가 운영하고 있는데 거기에 운동을 안 한다는 게 회원님들이 계속 살 빠지냐고 묻잖아, 나보고.
LG 트윈스 다음 시즌도 우승해야 해요. 오케이? 혜선도 LG 트윈스 좋아요.
아니, 티셔츠를 선전하는 거야, 뭐야?
알아요.
여러분 모두에게 스테판 야구를 얼마나 잘하고 사랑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그치?
운동을 먼저 하러 가자고 하는 거가
처음이에요.
응?
그러게.
그치? 스테판이 운동 처음이에요.
응. 응.
나 오늘 처음 야구 할 거예요.
근데 독일에서도 안 해봤어?
아, 독일에서 엄청 안 유명한 스포츠.
독일은 축구 유명하잖아.
맞아.
어.
근데 생각보다 축구도 잘했었어요. 야구도 잘하겠다, 그치?
잘 몰라요.
핸드볼 했었으니까 공이 안 무서울 거 아니야.
맞아요. 핸드볼 10년 동안 핸드볼
핸드볼
선수였어요.
했어요.
10년 동안.
응.
선수였잖아.
맞아요. 아마 하지만 야구 너무 달라요.
달라요? 한번 해보자.
아, 달라요.
그 공은 공이니까.
응.
갑시다.
응.
다른 데도 있을 거예요, 뭐.
어.
포기하지 말아봐. 일로 와봐.
그래.
가보자, 여보. 우리 야구를 사랑하는 마음을 여기서 포기하면 안 돼. 가보자.
어.
여기 김포가 크기 때문에 많을 거야.
음.
괜찮아, 여보. 저기 있네, 스크린 야구. 저기 가자.
어디? 뭐? 어디?
저기. 보여주자, 여보.
어.
보여주자, 얘를. 잠깐만. 보여주자.
보여주자?
어.
보여주자?
와.
Wunderbar.
네.
아마 보통 80이 기본이에요.
아, 그래요? 기본이에요?
기본으로 해주세요.
네.
완전 Geschwindigkeit ist 80인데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네, 기본.
좀 더 높게 해줘?
아니, 아니, 아니.
빨리 해줘요?
Das am langsamsten, gell?
제일
네, 이 정도 하시면 될
천천히.
천천히 해달래요.
거예요. 네, 이 정도 하시면 되고.
70 해줘, 70, 사장님, 70.
혼자 하실 거예요?
네.
아니요, 우리 둘 다.
네네.
네.
경기해요.
네.
왜 야구 같이 안 했어요?
혜선은 어제랑 엊그제 운동 많이 해서 오늘은 운동 쉬어도 돼요.
너무 아, 진짜요?
다리 아파요. 어제 하체 운동했어요.
아니, 다리 필요 없어. 아, was? 이게 뭐예요? 아이고, 혜선.
이걸로?
아니요, erste Buchstabe groß.
아, 그냥 해.
스테판? 스테판 누구
분들 LG 있어요.
LG 트윈스 있어요? 이야.
유니폼요.
유니폼 어떤 거? 이거 똑같은 거.
이 팀 하나.
하나.
하나 유니폼요.
주황색이야.
네. 유니폼요.
주황색이야.
네. 도장 점프.
오, 오, 여보 멋있다.
날씨네요. 팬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이번 타석 어떤 승부를 낼지 흥미로운
여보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승부가 될 것 같습니다.
오, 몸 멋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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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와, 두 번째. 야.
요즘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아요.
오, 여보 오늘 좋은데.
아, 그래서 아, das ist anstrengend, 힘들어요.
오, 알랑칸다. 뭐 힘들어 지금 두 번밖에 안 했는데.
너무 무거워요.
하나,
<laughs> 화이팅!
아, 챙지. 그냥 안에서 앞에 찍자.
2, 1.
와, 괜찮아요. 와, 거의.
와.
<laughs>
여보 잘하는 것 같아? 여보가 더 잘해? 지수 피디님이 더 잘해?
지금? 아, 아마도 이따가 LG 항상 우승해요.
모자가 너무 큰 거 아니야?
괜찮아요. 편해요. 괜찮아요.
우와! 우와! 우와!
오늘 가장 좋은 타자가 나왔습니다. 이 선수 정말 기대.
아.
아! 던졌습니다.
아.
최악이다, 최악이야. 올해 버킷리스트가 하나 생겼어요.
이런 너무나 치기 힘든 어쩔 수 없는 공이었죠.
피디님이 한 볼만이라도 쳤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버킷리스트입니다.
와!
잘하고 와. 가서 꼭 이겨. 팔 많이 아파?
네. 야구 <clears throat> 진짜 힘들어요.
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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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와.
독일 용병 스미넴.
공격!
스미넴.
우와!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초구 던졌습니다.
아유, 아쉬워.
확실한 노림수가 있는 타자니 볼 배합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못 살겠다.
초구 던집니다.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오늘 LG 트윈스 못 우승했어요.
네.
예.
아쉬워요. 셰프, 나 오늘 좀 야구했어요. 어땠어요?
여보 생각보다 야구 잘했어요.
진짜요?
그리고 생각보다 땀 더 났어요.
다음에 같이 야구해요?
좋아요.
좋아요?
어디 있어? 뒤에 많이 있는데? 저기 있다, 저기. 저기 가보자.
어디? 아, 맞아요.
저기 가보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견본인가? 신데렐라 딸기 이것도 처음 본다.
하얀색 딸기?
어.
어허.
하나씩 다 먹어볼래? 그리고 어떤 거, 어떤 거? 빨간 것도?
맞아요. 감사합니다.
네, 빨간 것도 하나 주세요.
<laughs> 네.
빨간 거 다 드릴까요? 이거 다 먹어봐.
탕후루 좀 드셔보셨나요?
아니, 처음 먹어봐.
처음이에요?
먹어봐, 처음 먹어봐.
좀.
먹으려고 했는데 보기만 하고.
아, 그래요? 저는
잠깐만 사진 먼저 찍.
맞아요.
예, 찍으세요.
맞아.
하나, 둘.
건배.
네.
<laughs>
조심해 이거.
맛있어요.
이거 맛있어. 진짜 달아.
응? 잠깐만요. <laughs>
어떤 딸기가 더 맛있어? 나도 이거 안 먹어봤어. 하얀 게 더 맛있어?
맞아.
식감이 특이하다.
오케이?
먹어, 먹어.
오케이.
거짓 표정 짓지 말고 그냥 먹어. 뭐 한 입에 이렇게 싹 먹어.
눈 뜨고 먹어. 이렇게 봐봐, 여보 봐봐. 그거.
혜선 hat einen großen Mund. 혜선 입 너무 커요.
응.
탕후루 맛이 어때요?
아, 진짜 맛있어요. 특히 제일 좋아하는 하얀색 딸기?
진짜 맛있었나 보다.
음.
비싸서 좋아하는 거 아니야?
<laughs>